안녕하세요. 12월 19일 토요일입니다. 미퀵뉴스 한번 알아볼게요. 오늘은 조금 며칠 된 기사이긴 한데 이노비즈라는 회사에 대한 기사를 조금 다뤄보고자 합니다. 이 CGRO라는 SPAC라는 special purpose로 의해서 설립된 깡통 <laughs> 회사가 보통 이렇게 우회 상장을 하더라고요. 이제 합병의 형태로 이노비즈와 합병을 하는 형태로 이제 이노비즈가 사실상 상장을 하는 거죠. 이 이노비즈란 무슨 회사일까요? 이노비즈가 자율주행에 꼭 필요한 그 라이다라는 여기 그림 보시면 이렇게 차 앞이나 머리 위에나 이렇게 동그랗게 달려있는 센서가 있어요. 얘가 이제 레이저를 앞에 전방으로 여러 각도로 쏴서 반사되는 걸 가지고 그 물체의 사물의 형태나 거리 같은 걸 정확하고 빠르게 잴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 센서를 만드는 업체이고, 이 라이다라는 센서는 굉장히 자율주행 자동차에 있어서 꼭 필요한 그런 핵심 기술이라고 알려져 있어요. 물론 테슬라는 조금 다릅니다만 카메라를 쓰는 회사들도 있는데 일반적으로는 완벽한 자율주행을 위해서는 현재까지는 라이다의 도움이 없이는 조금 힘들다, 그렇게 보는 게 많은 사람들의 시각이고요. 이제 라이다를 잘 만드는 업체 중에 하나인 이 스타트업 컴퍼니 이스라엘에서 나왔고요. 이스라엘 군사 조직에서 만들어졌다고 하는데 이노비즈라는 회사 이름으로 이제 상장을 앞두고 있고, 심지어 상장을 하기 전에도 벌써 1.4 billion 달러의 가치를 가지고 있다고 해요. 대단하죠. 상장 전인데도. 요 세 분들이 아마도 그 이스라엘 군대에서 만나갖고 창업을 하신 것 같습니다. 한 명이 더 있었는데 그분은 지금 다른 데 일하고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 기사를 보면은 이스라엘 스타트업 컴퍼니 이노비즈 테크놀로지라는 회사가 이제 라이다 센서를 말씀드렸듯이 만드는 회사인데, 이 라이다 센서는 self-driving car에 꼭 필요한 그런 핵심 부품이고요. 그리고 나스닥 마켓에 상장을 하고 싶은데 어떤 형태로 merging하는 형태로 Special Purpose Acquisition Company라 그래갖고 이걸 줄여서 SPAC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 SPAC라는 무늬만 회사인 회사를 먼저 상장을 시키고, 그 상장된 회사가 이제 실제로 진짜 상장시키고 싶어하는, 예를 들면 여기서는 이 이노비즈 테크놀로지를 합병함으로써 이제 이름을 이제 나중에는 이노비즈 테크놀로지로 이름 바꾸는 그런 거겠죠. 약간의 편법을 이용을 해갖고 좀 상장을 쉽게 하는 그런 방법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저도 잘은 모르는데 지금 최근에 공부를 하다 보니까 그렇게 이해를 했어요, 저는. 그리고 이제 여기 이 문맥에서는 약간 좀 애매하긴 한데, 어쨌든 이제 퍼블릭하게 오퍼하기로는 이제 Collective Growth Corporation이라고 이렇게 생뚱맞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뭔가 나중에 찾아보니까 이게 실제 그 뭐 껍데기 company, SPAC company 이름을 이제 Collective Growth라고 그렇게 이름을 지었다고 합니다. 조금 이따 설명드릴게요, 그거는. 그리고 이미 뭐 collected raise amount가 이미 150 million 달러이고요. 한 1,500억 원 정도이죠, 원화로. 그것만 해도 굉장히 대단한 거고요. 그리고 그 이후 이외에도 additional 200 million 달러가 이미 투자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건 PIPE라 그래갖고 Private Investment in Public Equity라고 그러는데 아마도 뭐 사적인 그런 투자에 의해서도 그 SPAC 상장 투자금 외에도 이제 PIPE라는 방법으로도 200 million이 추가로 또 fundraising 되어 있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 Collective Growth Corporation이 뭔지 궁금해갖고 찾아보니까 이거를 이미 나스닥 마켓에 나와 있는데 CGRO라는 stock market 이름으로 name으로 이렇게 나와 있고요. 결론은 이 나스닥에 나와 있는 CGRO를 사시면 얘가 결국은 이노비즈 테크놀로지의 이름으로 바뀔 겁니다. 그러니까 얘가 이제 SPAC 회사이고 이제 Special Purpose Acquisition Company SPAC가 CGRO고 이 CGRO를 지금 사시면은 무난하게 합병이 이루어졌을 때 얘가 사실은 이노비즈 테크놀로지를 합병을 한다고는 하지만 이름도 결국은 이노비즈 테크놀로지로 바뀔 겁니다. 그래서 INVZ라는 이름으로 될 거라고까지 얘기가 된 걸로 봐서 사실상 이게 잘 될 확률이 높아요. 뭐 그런 소문이 있었는데 실제였다. 뭐 이렇게 이노비즈라는 이노비즈 테크놀로지 그림은 이렇게 생겼고요. 회사 마크라고 하나? 로고. 네. 그래서 CGRO에 지금 투자하시면 됩니다. 이노비즈를 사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저는 IPO 주식을 한 번도 사본 적이 없는데 이번에 한번 경험을 해보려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if collective shareholders approve the merger, 그러니까 합병을 이제 승인하면은 아마도 승인하겠죠. 그러려고 산 거니까 collective shareholder가. 이노비즈는 나스닥에 들어갈 거고 INVZ라는 이름으로 들어갈 거고 그 규모는 1.4 billion 달러, 1.4조 원 정도 될 겁니다. 이거는 2.5배나 높은데요. 작년에 6월 달에 fundraising 했을 때 600 million 달러 대비해서 2.5배나 높으니까 참 대단하죠. 그리고 이 SPAC로 이제 합병을 할 건데 이걸 이렇게 우회 상장을 함으로써 이노비즈는 그런 어렵고 복잡하고 돈 드는 그런 IPO 상장의 프로세스를 이제 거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그런 메리트가 있고요. 그리고 최근 트렌드에 의하면 이제 상당히 나스닥 같은 곳에 이제 빨리 상장되고 또 조용히 그런 뭐 <laughs> 법의 뒷구멍까지는 아니지만 뭐 법적인 그런 절차들을 조용히 이렇게 통과시킬 수 있는 그런 장점들이 있고요. 그리고 올해만 요즘 트렌드로 보면은 이런 식으로 SPAC 우회 상장을 한 게 229 컴퍼니가 된다 그러고요. 이거는 작년 대비 한 4배 정도나 높습니다. 그것도 참 신기한 것 같아요. 코로나와 도대체 무슨 관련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시간이 남아서 상장을 하지는 않을 것 같은데 경제도 안 좋지만 일단은 기이한 현상들이 계속 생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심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229 컴퍼니들이 만들어낸 그런 규모가 77 billion 달러나 된다 그래요. 이것은 진짜 대단한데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이게 single digit이었다고 하거든요. 한 자릿수 대비해서 이건 두 자릿수의 거의 끝부분이기 때문에 가히 어마어마한 변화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단 1년 사이에요. 그거 참 신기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노비즈는 특이하게 next generation lidar product를 만들고 있는데 그 이름이 이노비즈 2예요. 그 전 거는 이노비즈 1이었거든요. 다른 기사 같은 거 보시면은 이노비즈 2는 특징이 뭐냐면 이제 70% 싸게 더 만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라이다의 가장 큰 hurdleneck으로 알려졌던 그런 가격이 훨씬 줄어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제 이 회사가 저는 마음에 들었던 거는 실제로 fully self-driving FSD라 그러잖아요. FSD가 굉장히 생각보다는 오래 걸릴 거라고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노비즈는 좀 더 relevant for less fully autonomous cars. 그러니까 뭐 반자율 정도, 반자율 주행 쪽에 초점 맞췄다고 하는 것 같아요. 완전 fully는 못하겠고 일단은 반자율 주행부터 먼저 세계를 <laughs> 평정하자 그런 마인드로 좀 시작을 한 것 같고요. 그거는 이제 수년 안에 가능하다고 생각하니까 테슬라가 매년 뻥치는 거에 비하면은 얘는 좀 더 현실성 있는 그런 타겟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또 주의 깊게 보고 있고요. 그리고 이 파트너들도 보면 이 테크놀로지 파트너가 이미 있는 게 캐나다의 자동차 기술 업체인 마그나 인터내셔널이라는 회사, 그리고 중국에는 하이레인이랑 앱티브, 그리고 너무나도 유명한 독일의 automaker BMW와도 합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현실성이 굉장히 높은 회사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그 매출은 현재 겨우 5 밀리언 달러밖에 안 되고 또 순손실이 65 밀리언 달러 정도 있어요. 이것도 굉장히 큰 손실을 기록을 하고 있는데 profit이 나는 거는 한 2024년 한 3년 뒤에는 나올 거라고 예상이 되고 이거를 좀 극단적으로 생각을 해보자면 220 밀리언 달러까지도 바라볼 수 있다고 합니다. 순이익이요. 그렇게만 되면 충분히 펀더멘탈이 굉장히 좋은 그런 회사가 될 것 같은데 뭐 현재는 좀 아무래도 좀 저평가가 되어 있겠죠.
뭐 망할 수도 있는 거니까. <laughs> 그래서 가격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요즘 IPO는 워낙 분위기가 좋잖아요. 도어대시라던가 뭐였죠? 그 전에 에어비앤비 같은 경우에도 뭐 떴다 하면 그냥 바로 다음날 2배 돼 있고 뭐 그런 경우도 굉장히 많았던 것 같은데, 이 CGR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CGRO, 예. Collective Growth Corporation. 얘가 이제 결국은 합병을 통해 갖고 방금 설명드린 그 이노 뭐였죠? <laughs> 이노비즈라는 회사를 합병을 통해 갖고 상장을 할 거고요. 보통 이런 SPAC, 그러니까 Special Purpose Acquisition Company 같은 경우에는 $10로 시작을 하는데 지금 금요일이겠죠? 금요일 현재가로 12불이에요. 한 20% 정도 좀 더 비싸게 사는 꼴이 되는 긴 한데 통상적으로 IPO에 성공하면 확 올라가는 경우가 많이 봤기 때문에 요거는 꽤 매력적인 가격 아닌가? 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뭐 market cap은 현재 200 million 달러 정도 되고, 요거 괜찮은 투자 종목 아닌지 저는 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좀 물론 제가 뭐 돈도 없고 뭐 그래서 risky하고 하니까 큰 돈은 못 넣겠지만 그냥 푼 돈으로 조금 장난 좀 쳐보려고 <laughs> 한번 기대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도 혹시 재미삼아 투자해보시고 싶은 분은 같이 공부하는 겸 요거에 한번 투자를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러면 좋은 주말 되시길 바랍니다. 바이바이.